산염기 정의입니다. 이 파트는 선생님이 교실에서 좀 설명을 할 건데요. 먼저 기본적인 내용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염기 정의는 아레니우스 산염기라 해서 물질론적 개념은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배운 거예요. 얘는 산, 얘는 염기 딱 정해주는 거죠. 근데 고등학교 지난 시간에 가역 반응이란 걸 배웠어요. 정반응과 역반응을 배우면서 어떤 때는 산으로도 쓰일 수도 있고 어떤 때는 염기로도 쓰일 수 있는 이런 과정 중심적인 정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브랜스테드 로리 산염기, 그리고 우리가 배우진 않지만 루이스 산염기, 뭐 hard acid, soft base라는 이러한 다양한 반응을 배울 건데 여러분은 브랜스테드 로리 산염기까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하려면 먼저 이온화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우리 중학교 때 했어요. 이온화란 수용액 상태, 즉 물에 녹아, 물에 녹지 않으면 해결이 되지 않는 거예요. 반드시 물에 녹아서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나뉘는 현상, 우리가 이온화라고 합니다. 다른 화학 시간에서 배우겠지만 대부분 이온 결합 물질, 3단원에서 배웠겠지만 대부분 이온 결합 물질이 이온화가 되고요. 일부 공유 결합 물질이 이온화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다원자 이온은 먼저 외우셔야 되는데요. 여러 개의 원자가 결합한 원자단 이온이라서 이 다원자 이온은 여러분이 다 외우셔야 됩니다. 시험을 볼 거예요. 황산이온, 질산이온, 암모늄이온, 인산이온, 탄산이온, 하이드로늄이온, 아세트산이온, 수산화이온, 요거는 다 외워주세요. 근데 이 하이드로늄 이온이 우리가 나중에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이 될 건데요. 이 물이 수소 이온과 반응을 해서 하이드로늄 이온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물이 수소 이온을 받아서 전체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는 하이드로늄 이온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우리 이온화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양이온과 음이온 나누니까 이거 중학교 때 한 거네요. 자, 누구와? 우리 이온 배웠죠. Na 플러스 나트륨 이온과 Cl 마이너스 염화 이온으로 이온화 되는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얘 해볼게요. 칼슘은 이가 이온이죠. 이건 여러분이 이가 이온 이런 이온들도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OH는 누구? 방금 원자단 이온에서 배우는 수산화 이온입니다. OH 마이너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여기는 1이 생략돼 있지만 여기 몇이 생략돼 있어? 가로로 2가 있죠. 그래서 얘가 몇 개 있다는 소리예요? 2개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얘 해볼게요. 마그네슘 몇 가? 2가 이온. NO3 질산 이온이죠. 얘가 몇 개? 2개. 2. 여기는 1이니까 안 해도 되겠죠? 자, 그 다음 얘 나트륨 이온하고 HSO4 2- 황산 이온인데 Na 옆에 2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2 해주셔야 되겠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플러스 1가가 2개니까 플러스 2, 2 마이너스, 그래서 전하량이 0이 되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2 플러스 마이너스 1이 2개에서 전하량이 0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던 산성과 염기성, 즉 산의 공통적인 성질은 산성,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 염기성을 구별하는 겁니다.
산성은 신맛이 난다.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고, 염기성은 쓴맛이 난다. 둘 다 수용액 상태에서 전류가 흐른다. 그 이유는 무순화되기 때문에 둘 다 이온화되기 때문이다. 자, 금속과 반응한다. 마그네슘, 아연, 철과 같은 금속과 반응하여 무슨 기체? 수소기체를 발생하지만 얘는 금속과 반응하지 않는다. 물론 산이라고 해서 다 발생을 하는 건 아니에요. 특정한 몇 개의 금속만 가능합니다. 이건 나중에 금속의 이온화 경향성에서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요. 자, 탄산칼슘과 반응하여 이산화탄소 기체를 산은 발생하지 얘는 발생하지 않는다. 단백질과는 산은 변화가 없지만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 때문에 미끈거린다. 염기성은 이게 우리 초등학교 때 또는 중학교 때까지 배웠을 겁니다.